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. 이 논문을 쓰면서 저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서 어떻게 하면 전달을 잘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논문을 graphic abstract를 그렸었는데, 제가 이걸 에디티지에서 어떻게 graphic abstract를 그리시는지 제 논문을 보여드리고 받은 결과입니다. 보시면 TLR에서 조절되지 않는 TLR signaling이 이제 염증을 유도하는데 그 염증을 유도하는 과정이 여기 NF-kappa B를 통해서 사이토카인을 올리는 이런 과정이 이제 첫 번째 아파트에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제가 타겟으로 했던 TIR을 확대해서 여기 TIR surfacesome을 TSURF로 만들어서 라이브러리로 만들고 phage display를 통해서 펩타이드까지 선별하는 과정, 그리고 NGS를 통해서 선별해서 합성하고 in vitro에서 한 실험들을 이렇게 쭉 목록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 뒤에 in vivo validation으로 건성 황반변성 모델과 패혈증 모델에서 둘 다 효과가 있었고, 최종적으로 실제로 molecular characterization을 위해서 어떤 실험을 했는지 설명을 해놓은 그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아, 이 논문을 쓰기 전에 여기에 의뢰를 했어야 했는데, 의뢰를 드렸어야 됐는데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결과적으로는 다시 한번 종합을 하면 이제 쥐의 패혈증 모델에서는 펩타이드를 처리했을 때 100% 생존을 했으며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줄었고 신장 세포에서 관찰되던 세포 사멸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간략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쥐의 황반변성 모델에서도 retinal structure가 아까 찌글찌글 무너지던 망막의 structure가 무너지지 않고 보체 시스템이 보체가 많이 활성화되던 것이 줄어들었고, 그다음에 이 망막의 굵기나 망막 세포의 사멸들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걸 요 graphic abstract를 통해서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TDIP는 cell을 투과하고 안정적이며 TLR을 여러 가지로 억제할 수 있음을 통해서 항염증 효과를 내고 있는 연구다라는 것을 이 한 장의 그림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다음 논문은 뎅기열과 대장암을 준비하고 있는데 꼭 여기 <laughs> 에디티지의 graphic abstract 서비스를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